선생님을 찾아가는 인터뷰 선찾뷰. 네, 안녕하세요. 강쌤입니다. 오늘 제가 아주 특별한 두 분을 이렇게 여기다 모셨는데요. 저의 이제 오랜 친구분들을 아주 어렵게 섭외를 해서 지금 여기 자리에 모셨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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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강쌤을 제일 잘 아는 선생님.
강쌤의 친구 최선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직업은 배구 선수인데요.
<laughs>
농담이에요.
교사 주한쌤이라고 합니다.
유튜브도 시작한 지 3년이나 됐는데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.
음.
가장 나를 가까이서 오랫동안 봤던 친구들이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좀 재밌는 컨텐츠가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
뭐 어떻게? 너에 대해서?
이렇게 딱 두 가지로 딱 두 가지만 잡게.
음.
좋은 점, 나쁜 점.
그래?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어서 쉽게 쉽게 나올 것 같은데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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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가. 어. 워낙에 자기 잘남아서 잘 사는 사람이라.
오, 그래.
어떤 그런 것들.
장단점을 다섯, 그래.
예, 그래.
단점은 다섯 개 말할 수 있지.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그러면 이렇게 하죠. 장점 한 가지만 얘기하고, 아니 장점 얘기하지 마.
그래.
아니 그냥
내가 혼자 집에 가서 혼자 할게.
<laughs> 영욱이 장점? 아, 영욱이 장점.
장점이라고 할 거야 뭐.
영욱이 장점은 열심히 한다. 참, 참 열심히 한다.
열심히 한다.
뭐 임용 공부할 때나 그런 거 볼 때 열심히 했지. 근데 너가 유튜브를 할지는 잘 몰랐어.
내가 2007년도에 유튜브에 대해서 알았고 2007년에 우리나라로 들어왔거든.
2007년도?
깔려 있었지.
샤인 우리가 쓸 때 기억나잖아. 이거 슬라이딩.
음,
이거 쓸 때 유튜브가 들어왔단 말이야. 봤어, 영상은.
음.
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영향을 나한테 끼칠 줄은 진짜 1도 몰랐지.
그래서 약간 네가 뭔가 한번 꽂히면은 조금 열심히 하는 게 있지. 앞뒤 안 가리고 열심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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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왜 단점 아니야, 그러면? <laughs>
약간
좋아. 너무 좋아. 그런 부분들이 나는 쉽게 할 수 없는 좀 그런 열정이랄까.
뭐가?
그러니까 하고는 싶어도 생각보다 이게 이상하고 현실의 괴리가 좀 크거든.
음.
나는 좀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좀 약간 속으로는 뒤에서는 콧방귀 꼈거든. 아 뭐야.
또 뒤에서 웃었구만 또.
아 뭐
또 웃었어?
<laughs> 또.
또 또 또 쟤 또 또 또 또 또 약간 또 이게 또
어.
아,
허세 나온다. 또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.
음. 음.
근데 조금씩 보고 보고 하니까 또 이런 것들을 또 약간 알차게 또 해놨더라고.
음.
또 우리가 지금 그래도 교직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아이들을 솔직히 이거 하면서 아이들도 또 되게 잘 도와줘야 되고 하는데 아이들도 잘 이렇게 이끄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들 참 잘 이루어진다 생각이 들어.
이게 또 애들 방학 때 이제 또 오전에 또 이렇게 애들 나와서 시나리오 쓰게끔 하고.
애들 오전에 하고
도대체 나는 우리 반 애들 가지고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. 이런 거 보면은 재밌어라 하는 이제 그런 것들 서로 합이 맞아서 짝짝꿍이 맞아서 그런 것들.
애들이 되게 재밌어 하니까. 음, 음, 음.
참 내가 싫어하는 성격인데 그런 성격을 굉장히 잘 이렇게 좀 사용하는, 부러워.
음.
그런 것들이 잘하고 있지.
너 단점은 주위 사람 말 잘 안 듣는 거 있지. 귀 닫고 사는 거? 귀 없는 거. 너 귀 없는 거 단점이다.
음.
<laughs>
약간 독단적인 게 있나?
약간 독불장군?
이 친구가?
자기가 이제 맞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다 안 들어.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돌격 앞으로 하는 거야.
음.
네 밑에서 군생활 했으면 힘들지. 아니야.
아니야. 고집.
고집이 세다. 그게 뭐 고집이 세다가 단점이지.
고집이 세다.
물론 네 말이 맞긴 한데 사람 관계가 옳은 소리로 이게 설득되는 게 아니잖아.
음.
경욱이 단점. 아, 단점 생각하려니까 또 막막하네.
솔직히 팍 하고 떠오르는 단점이 없으면 그렇게 막 많지는 않다는 거야. 뭐가 없다는 거야.
그래.
근데
두 가지 버전이 있지. 고생을 사서 하는 스타일이지. 고생을 사서 하는 스타일이야.
그건 진짜 100% 인정.
어? 그렇게 내가 그 임실 떠나지 말라고 하니까 사상.
그 임실 나온다는 것이 지금으로 보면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선택이긴 한데 지금.
그렇지, 쉽지 않지. 그런 거 좀 옆에서 보면 안타깝지. 그런 모습 보면 안 해도 될 일을, 물론 뭐 네가 좋아서 하는 거지만 옆에서 보면 좀 안타까워.
근데 도와줄 사람이 별로 없어. 보면은.
내가 약간 그것도 못해.
어.
사람 간의 관계도 좀 많이 미숙해.
도와달라는.
너가?
많이 느껴.
아. 근데 이런 걸 하는 거 자체가 되게 되게 반대되는 거 아니야? 되게 대외적인 건데.
그러니까 그게 약간 모순점이기도 하면서도 모순이 아닌 게 조금 달라.
힘들어 보여. 그걸 만약에 누군가가 같이 해서 했으면 이제 고통 분담이라든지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해. 너가 선택한 거고 네가 즐거워서 하는 거 아니야.
그러면 이제 너가 같이 분담해주면 안 되나?
어.
야, 유튜브 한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 내가 한다고 했으니까 같이 하면 되겠네.
<laughs> 야, 좋네. 야, 영화사에 그 객원으로 가.
오늘 왜 이렇게 갑자기 기억력이 다들 좋아?
<laughs>
여기 좀 열어놔라. 좀 말 좀 세워나가게.
나에 대해서 이제 바라는 점?
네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
<laughs> 자주 불러라. 뭐 이렇게 뭐 그렇게 능력 있는 친구들은 아닌데 자주 불러. 우리 가까이 살고 얘가 이제 군산에서 오면 되잖아. 우리
그렇지. 아, 올 거야?
어?
전주 오는 거야?
전북은 뭐 <laughs>
뭘 전주로 와?
<laughs>
아니 이렇게
어?
여기 옆에 김제로 옮겨.
막히잖아 원래.
응?
이렇게 해서라도 짬짬이 시간 내서 보는 거지.
걱정하지 마. 매주에 한 번씩 부를 수 있어.
어허, 도가 지나치네. <laughs>
좀 애들한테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어. 교육 어차피 우리가 교사니까.
그 말은 지금 내 유튜브 내용들이 도움이 안 된다.
더 열심히 해야지. 빨리 만족하네. <laughs> 이제 첫걸음 떼는 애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어,
아유, 아주 날카로워요. 네, 아주 날카로워요.
아직 우리 애들은 강쌤 모른다.
여러자
<laughs> 아직 우리 애들은.
너의 어깨에 뭐 짊어질 짐이 많은 거지.
같이 하자.
나 어? <laughs>
<laughs>
뭐,
어? <laughs>
경우 방금 약간 불량배 같았어.
어.
같이 하자.
어. <laughs>
지치지 않지?
지치지.
지쳐? 지치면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.
항상 지쳐.
어떤 일이든 좀 지치지 않게 좀 끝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
나의 장점은 지치는데 끌고 가는 거야.
야, 어, 어. 좀비네, 좀비.
그렇지.
<laughs>
코리안 좀비 스타일.
코리안 좀비네.
K좀비야.
아, K 좀비 스타일.
아.
일단 꽂혔으면 거기에 족적을 남길 수 있을 정도로 해보고, 그러려면 이제 또 여러 사람 도움 필요할 거야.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좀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좀 쓰고, 우리 <laughs> 같은 사람.
여기까지 일단은 즐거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일단은 영상 마무리하고, 영상 재밌으셨다면
좋아요와.
구독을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
그래야 되겠죠. <laughs>
네, 아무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
아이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됐어?
아주 훌륭해요.